안녕하세요. B세트 7번부터 12번 문항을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7번 순서 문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박스는 침묵이라고 하는 개념은 단순히 소리가 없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아 보인다. 그러나 침묵은 훨씬 더 복잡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박스에서 침묵에 대한 기존의 인식을 깨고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박스 뒤에 이어질 내용을 상상해 보면 침묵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복잡한 것인지를 보충 설명해주는 글이 나와야 하는데요. 따라서 A의 for instance와 연결됩니다. A는 박스에서 추상적으로 제시한 개념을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텅 빈 숲에는 사람의 소리는 없지만 자연의 소리는 존재한다고 말하며 누군가는 이를 침묵이라고 할 것이지만 다른 누군가는 침묵이 아니라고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음은 even in a recording studio로 이어져서 텅 빈 숲에서 나아가 또 다른 예시를 듭니다. B에서는 백그라운드 사운드를 모두 제거한 녹음실에서조차 기계 작동 소리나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완전한 침묵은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C에서는 B에서 말한 침묵의 상대성으로부터 침묵은 물질적인 조건인가 아니면 내면의 상태인가 라는 철학적 질문을 던집니다. 침묵은 소리가 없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닌 내면의 평화를 말하는 것일지도 모른다고 말하며 글을 마무리합니다. 따라서 글의 순서는 A, B, C가 가장 자연스럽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지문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우리가 흔히 가진 생각, 침묵은 소리가 없는 것이다 라는 단순한 정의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나 저자는 바로 이 통념을 뒤집으면서 침묵은 단순히 소리가 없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개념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글은 크게 세 단계로 진행되는데요. 첫 번째로 숲의 예시가 나오는데 여기서 저자는 사람의 소리는 없지만 자연의 소리는 남아있다는 점을 보여주면서 침묵이라는 게 우리가 어떤 소리를 기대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즉, 침묵은 절대적인 게 아니라 상대적인 것이라는 개념을 처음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녹음실 예시가 나옵니다. 숲보다 훨씬 더 조용하게 만들기 위해 인간이 완전히 통제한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완전한 침묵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이 부분은 앞에 상대적이다라는 얘기를 한 단계 더 강화해서 침묵은 절대 완벽해질 수 없다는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상대성 개념을 철학적인 질문으로 확장합니다. 따라서 이 글은 결국 우리가 찾는 침묵이란 소리가 사라져서 생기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 느껴지는 내면의 안정감일지 모른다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면서 마무리됩니다. 즉, 전체 흐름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침묵은 단순한 소리의 부재가 아니라 상황과 인식에 따라 달라지는 상대적인 개념이며 결국 내면의 상태와도 연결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시간 지각에 관한 지문을 어떻게 풀었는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지문의 핵심 주제는 시간은 우리의 인지 방식에 따라 길어지거나 빨라져 보이는 주관적 경험이라는 것입니다. 첫 문장을 보면 시간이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일반적인 주장을 하고 있고, 따라서 그 다음 문단은 반드시 느려지거나 늘어나는 느낌의 예시로 바로 이어져야 합니다. 본문에서 실제로 말한 현상은 시간이 늘어나거나 줄어든다는 사람들의 경험적 믿음이었던 것처럼 B는 그 믿음 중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널리 알려진 예시를 가져와서 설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B의 마지막 개념인 주의 증가로 인한 시간의 확장이라는 것이 A의 첫 문장의 주제인 정보 증가로 인한 시간의 확장과 정확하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A 문단에서는 또 다른 종류의 시간 늘어짐 경험을 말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장소나 상황을 마주할 때 뇌가 더 많은 정보를 기록하게 되고, 그래서 회상할 때 시간이 더 길게 느껴진다는 설명입니다. 따라서 두 문단이 같은 메커니즘을 공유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A가 B 뒤에 바로 붙고, 여기서 C의 첫 번째 문장을 보면 however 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반드시 대조되는 새로운 방향을 말할 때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앞 문단인 A는 반드시 시간이 늘어지거나 길게 느껴짐을 설명하는 문단이어야 하는데, 실제로 A의 마지막 문단을 보면 A도 시간이 길게 느껴짐의 사례를 말하고 있고 C는 그와 정반대인 시간이 빨라지는 경우를 말하고 있으므로 A가 오고 C가 오야 하는 게 수능 독해에서 가장 강력한 연결 신호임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글의 흐름은 시간이 느려지는 대표적 경험인 B 문단과 그 다음으로는 또 다른 느껴짐 사례인 A 문단, 마지막으로 반대 현상인 시간이 빨라짐인 C 문단으로 그 순서의 지문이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저는 해당 문제를 단서 단어와 의미 대조, 그리고 문단 간의 주제의 유사성으로 풀 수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지문을 풀게 된다면 글의 흐름이 한눈에 보이고 문단 배열 문제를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9번 지문에 대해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글이 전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건지 설명하기 전에 이 지문에 대한 간단한 어휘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aughs> 지문에 나오는 어휘로는 mundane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laughs> 일상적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idle은 나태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mental clock은 우리 뇌가 인식하는 심리적 시간을 <laughs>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encode memories는 뇌에 새로운 정보를 제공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글이 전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지부터 짚고 가자면 맨 윗줄에 Most people have noticed that time seems to pass at different rates라고 말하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이 상황에 따라 다르게 느껴진다는 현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이 문장은 시간이 왜 다르게 느껴질까라는 질문을 던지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뒤에 오는 문단들의 순서를 어떻게 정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다음에 C가 와야 하는 이유는 C를 보면 첫 번째 문장이 This phenomenon is largely governed by how our brain processes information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this phenomenon은 바로 방금 위에서 말한 시간이 상황에 따라 다르게 느껴지는 현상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C는 아까 말했던 그 현상을 뇌가 정보를 처리하고 기억을 저장하는 방식 때문에 일어난다고 원인을 설명하는 문단입니다. 질문 다음에 원인을 제시하는 흐름이 자연스럽기 때문에 주제문 다음에는 무조건 C가 나와야 합니다. C 다음에는 A가 나와야 하는데 A는 conversely when the mind is idle or the environment is familiar로 시작하는 문장입니다. Conversely는 반대로라는 연결어이기 때문에 A는 방금 말한 새롭고 몰입된 상황과 반대되는 조건을 설명하는 문단입니다. 그래서 구조는 C에서 새롭고 몰입된 상황은 정보를 많이 처리하고 하게 하고 심리적 시간이 느려진다는 것을 A에서 conversely로 반대되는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B가 오는 이유는 B를 보면 첫 문장이 However, this common observation overlooks a critical distinction으로 시작합니다. However는 앞에서 말한 내용 전체를 받아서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점이 있다고 정리하고 전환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B 문단에서는 시계로 재는 물리적 시간과 우리가 느끼는 심리적 시간을 구분해야 한다는 좀 더 철학적인 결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조 전체는 현상을 제시한 다음에 C에서 원인을 제시하고 다음으로 A에서 반대 상황의 예시를 들고 있으며 B에서 물리적 시간과 심리적 시간의 구분이 필요하다는 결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 순서는 C, A, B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글의 흐름을 정리해보자면 이 글은 단순히 시간이 빨리 가고 느리게 간다는 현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런 착각이 생기는지 그 깊은 뇌의 작동 원리를 파헤치고 있는 글입니다. 글은 우리의 시간 감각이 얼마나 쉽게 속을 수 있는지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뇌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정보를 처리하는지에 따라 심리적 시간이 늘었다 줄었다 한다고 설명합니다. 다시 말해 벽에 걸린 시계는 똑같이 흘러가지만 우리 머릿속의 시계인 mental clock은 상황에 따라 완전 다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10번 지문입니다. 저는 제가 직접 푼 이 지문을 가지고 왔는데 먼저 주제문을 읽어보면 We tend to believe that the colors we perceive are inherent properties of object, fixed and universally experienced가 나오는데 먼저 여기서는 그 색깔에 대한 특징을 나열했습니다. 그래서 inherent properties, 제가 밑에 정리해 놓은 것처럼 inherent가 내재하는, 그리고 좀 고정된, 그리고 모두에게 동일한 그런 색깔의 특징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문제를 풀 때 그 각 ABC 파트의 가장 첫 번째 문장을 먼저 읽는 편이라서 먼저 A의 첫 번째 문장을 읽어보면 In fact, color is not a thing that resides in the object itself, but rather a creation of our own brains라고 나오는데 not A but B를 사용해서 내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가 resides in the object itself가 그 위에 주제문에서의 내재하는 특성과 동일하다고 생각을 해서 A도 일단 배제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B 파트로 넘어가서 읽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however, this simple intuitive understanding overlooks a critical distinction between the physical world and our conscious experience. 여기서 however라는 전환 표현을 확실히 주었고 그 다음에 overlooks라고 해서 간과했다라는 그런 문제를 제기하였습니다. 제가 아까 그 주제문에서 tend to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인데 그게 뭔가 오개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문제를 제기하는 게 이 다음이 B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between the physical world, physical world가 아까 우리가 주제문에서 봤던 모두에게 공유되는 그런 특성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 다음이 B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C의 첫 문장도 한번 읽어보면 The crucial work is done after this radiation is processed. 근데 이 this radiation, 이 빛이라는 언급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C는 확실히 아닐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럼 B의 그 뒷문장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이러한 차이 때문에 같은 물체라도 조명 조건이 달라지거나 관찰자가 달라지면 색조가 달라 보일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this mechanism requires a more complex explanation. 더 복잡한 설명을 필요로 한다고 했는데 그럼 이제 이 B 다음에 나올 더 복잡한 설명에 대해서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C를 읽어보면은 The crucial work is done after this radiation is processed 인데 아직도 그 B에서 this radiation이라는 언급은 안 나왔기 때문에 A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에서는 똑같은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 B 다음을 A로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A의 뒤에 문장을 읽어보면 물체의 표면은 단지 몇몇 파장의 빛을 흡수하고 다른 파장들을 반사할 뿐이며 그 반사된 빛이 우리의 망막에 닿는다. 이러한 빛 자체는 그저 전자기 복사에 불과하다.
저는 이 문제를 풀 당시에 이런 자세한 뭐 망막 이런 단어들을 잘 몰랐었는데요. 그 마지막 문장에 electromagnetic radiation이란 단어에 집중했습니다. 왜냐면 C에서 this radiation이라는 언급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C의 앞이 A일 거라 확신을 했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BAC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C의 마지막 문장도 읽어보면 뇌는 흡수되거나 반사된 파장의 독특한 패턴을 해석하여 우리가 파란색, 빨간색이라고 부르는 감각적 경험을 구성한다. 그리고 또 뭐 알 수 있으면 그 감각적 그 경험을 구성한다고 언급했는데 이게 저는 B에서 언급했던 our conscious experience랑 같은 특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장은 This means color is a complex interaction, not a simple inherent property. 이게 이 지문의 주제라고 생각했는데 이는 색깔이 단순하고 고유한 속성이 아니라 복잡한 상호작용의 결과임을 의미한다로 이 지문이 마무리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지문의 구조를 그냥 전체적으로 봐보면 먼저 주제문에서 오개념을 소개해주고 그 다음에 B에서 문제를 제기한 다음에 A에서 과학적으로 더 설명을 해주고 마지막에 결론을 내는 그런 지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순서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이제 빈칸 문제에 대한 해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의 지문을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핵심 용어들을 먼저 짚고 가겠습니다. 먼저 value는 많이 아시다시피 가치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Voluntary exchange는 자발적 교환, price discovery는 시장에서 가격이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단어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문의 첫 문장은 가치가 본질적으로 주관적이라는 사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즉, 어떤 물건의 가치는 그 물건 자체가 아니라 이를 필요로 하는 사람과 상황에 의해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이 전제로부터 중요한 결론이 도출되는데요. 자발적 교환이 왜 양쪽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가입니다. 그 이유가 여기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거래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받는 것이 자신이 주는 것보다 더 가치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주관적 차이, 가치의 차이가 거래를 가능하게 합니다. 만약 양쪽이 똑같은 가치를 느낀다면 교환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지문의 첫 번째 중심 메시지입니다. 이후 지문은 이 원리가 왜 시장이라는 구조를 만들어내는지 설명합니다. 고대 물물 교환으로부터 현대 금융시장까지 모든 거래는 이러한 가치 차이 때문에 존재한다는 내용을 전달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제 제3자가 가격을 인위적으로 정하려 할 경우 오히려 거래를 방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가격은 개인의 선호와 필요에서만 자연스럽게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런 빈칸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지문의 논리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빈칸 앞 문장은 왜 자발적 교환이 이익인가를 묻고 그 다음 문장은 가치의 차이 때문에 이루어진다고 설명합니다. 즉, 이 둘을 이어주는 핵심 아이디어는 주관적 가치의 불균형입니다. 주어진 선택지들 중 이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은 3번이라고 할 수 있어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빈칸 문제의 본질은 단순히 단어를 고르는 문제가 아니라 문장이 지문 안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지를 파악하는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 빈칸은 앞뒤 문장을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논리적 기능을 찾아내야 정확히 풀 수 있습니다. 이때 가장 유용한 전략은 문장 간의 논리 관계를 구조적으로 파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주장, 근거, 예시, 결론처럼 글의 전개 방식이 어떤 유형인지 먼저 파악을 하고 나면 빈칸이 어떤 종류의 문장을 요구하는지 훨씬 더 뚜렷하게 보입니다. 빈칸 앞에 문장이 질문을 던지고 뒤 문장이 답을 구체화한다면 빈칸에는 둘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의 문장이 들어가는 식입니다. 이 전략이 단순한 요령이 아닌 이유는 담화 분석에서 말하는 coherence와 discourse relations 개념이 뒷받침되기 때문입니다. 담화 분석에 따르면 글의 모든 문장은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앞뒤와 특정한 논리적 연결을 이루도록 조직됩니다. 대표적인 연결 유형으로는 여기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유 결과, 문제 해결, 주장 근거, 조건 결과 등이 있으며 빈칸은 이 관계 중 하나를 정확히 찾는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빈칸 문제를 풀 때는 지문의 논리 흐름을 먼저 읽어낸 다음 빈칸이 어떤 논리 구조의 일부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그 관점을 갖고 본다면 여러 선택지들 중 실제로 문맥을 완성하는 문장은 자연스럽게 하나로 좁혀질 것입니다. 정리하면 빈칸 문제는 단어 수준이 아니라 담화 수준의 문제입니다. 문장의 기능을 인식하고 coherence와 discourse relation을 기준으로 문맥을 읽어낼 때 문제는 기술적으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글을 구조적으로 해석하는 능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고난도 지문일수록 더욱 강력한 전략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12번 빈칸 문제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지문의 전체적인 내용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혼자 고립되어 있을 때보다 서로 다른 지식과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 부딪힐 때 더 잘 나온다. 그래서 창의성이 잘 발휘되는 환경은 다양한 분야의 경계가 흐려지고 상호작용이 활발히 되는 곳이며 단순히 유능한 사람을 모으는 것보다 이런 지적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를 디자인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내용입니다.
빈칸 문제는 전체적인 내용을 확인하며 빈칸이 말해야 하는 기능을 확인하고 빈칸의 앞뒤 문장을 살펴보고 해석하며 힌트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빈칸의 바로 뒷 문장을 보고 핵심 키워드를 찾았습니다. 다른 개념의 틀이 충돌하고 마찰이 기존 생각에서 벗어나게 한다는 내용과 예상치 못한 연결이 생긴다라는 것을 보아 결국 빈칸에는 다른 지식과 분야가 섞이고 부딪히는 환경을 말하는 선지가 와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지문은 처음부터 끝까지 고립된 것이 아닌 다양한 지식의 섞임과 충돌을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도 답을 찾는 것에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번부터 5번 선지를 간단히 보고 답의 근거를 찾아보겠습니다. 1번은 전문성이 서로 분리된 환경을 뜻하는데요. 지문에서는 다양한 지식이 섞이고 충돌해야 창의성이 높아진다고 말했으므로 지문과 정반대되는 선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번은 지문의 핵심은 다른 관점과의 상호작용이 창의성의 원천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2번 선지는 외부로부터 차단된 상호작용 없는 환경을 언급했기 때문에 답이 될 수 없습니다. 3번은 균일하고 조화로운 흐름을 유지하는 환경을 뜻하고 있는데요. 지문에서는 충돌과 마찰이 새로운 연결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3번에서는 균일과 조화가 최우선 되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답이 될 수 없습니다. 5번은 고독한 성찰의 시간을 극대화하는 환경을 뜻하고 있는데요. 지문의 첫 문장에서 고독한 천재 이미지가 잘못된 인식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5번 선지에서 말하는 혼자 오래 생각하는 환경은 지문과 반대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답이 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4번은 서로 다른 지식 분야들의 사이의 경계가 의도적으로 흐려져 있는 환경을 뜻하고 있는데요. 지문은 다양한 지식의 만남, 개념적 틀의 충돌, 분야 간 시너지를 반복적으로 강조했기 때문에 4번의 선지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thank you. Thank you.